안녕하세요. JDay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이제 dental hygiene school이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면 이제 개강할 예정이고요. 지금 저희 친정 엄마와 그리고 저희 친동생이 저를 미국에 이제 방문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 이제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면서 바쁘게 지내다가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이어서 이제 같이 하이킹도 다녀오고 이러고 잠시 이제 비디오를 켜봤는데요. 그래서 제가 잠시 그 캔버스를 켜봤어요. Dental hygiene 저희 프로그램 굉장히 할 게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부모님 보내고 이제 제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조금 가끔씩 이제 비디오를 키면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살짝 이제 비디오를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제가 이제 8월 달부터 이제 시작될 그 스케줄 표거든요. 이번 한 학기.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수업은 다 있고 이제 제일 늦게 끝나는 게 거의 5시 반 정도인 것 같고 이제 6과목을 듣는데요. 이제 이번 주 안에 해야 할 것들을 이렇게 다 써놨어요. 예, 봤더니 지금 이것도 압축해서 쓴 거라서 이제 보면은 이제 월요일 수업에 저까지 저거를 다 읽어야 되고 뭐 퀴즈도 다 해야 되고 이제 화요일 날에는 수업에 이거 있는데 그 수업 들어가기 전에 해야 할 것들 뭐 이렇게 이제 금요일까지 이렇게 적어놨는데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월요일부터 수업이 있는 이제 과목들의 책을 지금 다 읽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정보이긴 한데 일단은 열심히 하고 많이 이제 해야 되긴 해서 지금 잠깐 이렇게 켜보고 이제 다시 공부를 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JD입니다. 이제 제가 오늘 8월 15일 이제 첫 개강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dental hygiene 프로그램 이제 시작해서 오늘 월요일부터 수업 하나가 있어가지고 지금 학교를 가는 중인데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부터 시작인데 공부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도서관 가서 조금 시작하기 전에 좀 읽고 어떻게 됐는지, 어떻게 이제 학교 생활을 하는지 이제 가끔씩 비디오 틀어서 이렇게 녹음을 해볼게요.